대한민국이 지난해 내수 부진으로 자동차 생산 규모가 세계 칠 위로 내려앉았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한국자동차 모빌리티 산업협회는 십 일 발표한 이천이십사 년 세계 자동차 생산 현황과 시사점 보고서에서 이같이 밝혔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해 세계 자동차 생산은 전년 대비 영 점 오 퍼센트 감소한 구천삼백구십오만 대로 지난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에 따른 생산 급감 이후 처음으로 감소 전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글로벌 생산 감소는 도요타와 혼다 등의 품질 인증 문제가 벌어진 일본 생산 부진이 주요 원인으로 작용했습니다. 아울러 태국, 스페인, 한국 등도 생산이 줄었습니다. 국내 자동차 생산은 전년 대비 이 점 칠 퍼센트 감소한 사백십삼만 대를 기록해 글로벌 칠 위로 순위가 하락했습니다. 한국은 수출 대수는 증가했지만 내수 판매가 지난 이천십삼 년 이후 최저치인 백육십삼만 오천 대로 떨어지면서 생산 규모가 줄었습니다. 중국, 미국, 일본, 인도, 독일, 멕시코가 한국보다 상위 생산국에 올랐습니다. 특히 톱포 국가들의 생산은 글로벌 전체 자동차 생산의 오십구 점 칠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중국은 정부 주도의 내수 진작책과 수출 장려 정책이 연계되면서 전년 대비 삼 점 칠 퍼센트 증가한 삼천백이십팔만 대를 생산, 십육 년 연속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보고서는 한국의 자동차 산업이 내수 한계와 글로벌 경쟁 심화 등으로 기반 자체가 위협받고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국내 자동차 시장은 잠재 수요가 적어 올해 내수가 전년 대비 회복세를 보이더라도 생산 확대 효과는 크지 않다는 설명입니다. 또 올해 중국 업계의 세계 시장 지배력 강화와 미국의 관세 부과 가능성은 수출 감소 요인으로 작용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특히 미국의 관세 정책은 완성차 기업을 포함한 국내 제조 기업들의 해외 생산과 투자 확대를 가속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보고서는 우리나라가 이러한 환경 변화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할 경우 경쟁력 약화로 글로벌 톱텐 생산국에서 밀려날 수 있다며 이는 부품 등 전후방 산업 전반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다고 전했습니다. 카마 관계자는 미래차 생산과 설비 투자에 대한 세제 혜택 확대, 친환경차 보급 확대를 위한 내수 진작책과 더불어 국내 생산을 촉진, 지원하는 국내 생산 촉진 세제 도입 등 정부의 특단의 정책적 지원이 필요하다라고 강조했습니다. 현대이티비였습니다.